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연이에요. 오늘은 어제 제 기준 어제 올린 언박싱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 섀도우 팔레트 이용해서 차곡차곡 음영 쌓는 방법 알려드리고 데일리 메이크업 보여드릴 거예요. 제품 설명은 메이크업 진행하면서 <coughs> 보여드릴게요. 우선 오늘도 마찬가지로 기초 케어했고 렌즈도 끼고 왔어요. 제가 항상 바르는 이거. 제가 오늘은 햇빛 있는 데서 하려고 일찍 시작했어요. 부지런하게. 잘했죠? 이만큼 짜서 코랑 나비 전에 에스쁘아 파운데이션. 오늘은 여러분한테 잘 보여드리려고 제가 직접 보는 거울을 과감하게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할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봐주셔서 그리고 많이 피드백도 해주셔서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커버 안 된 부분에 이게 잡티 가리는데 스펀지는 한계가 있어서 컨실러 브러쉬를 사려고 합니다. 나머지는 피팅 시켜주고 이거 사용할게요. Get Ready With Me도 하고 싶은데 Get Ready With Me는 아직 제가 화장하는데 영상 찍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를 잘 몰라서 Get Ready With Me를 해버리면 너무 영상이 길어질까봐 다음 영상에서 시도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영상도 보라는 거죠. 입술이 건조하기도 하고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립밤 발라줄 거예요. 디올 립글로우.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 똑같은 제품입니다. 오늘은 데일리니까 그렇게 길게 그리진 않을 겁니다. 자기 눈썹 모양에 맞게 그려주면 됩니다. 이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야겠죠. 오늘 섀도우는 이 제품 사용해서 전부 끝낼 거고요. <clears throat> 되게 색감이 이름처럼 가을가을하고 예뻐요. 발색 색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발색 보이나요? 발색했어요. 우선 베이스 섀도우로 이 컬러 바스락바스락 발라줍니다. 이게 발색은 괜찮은데 제가 아까 발색 테스트, 색감 테스트를 해보니까 가루 날림이 조금 심하네요. 심하진 않고 가루 날림이 좀 있어요. 이 가운데 컬러 가을 노을 사용해서 베이스 한번 깔아줍니다. 이렇게 깔아줬고요. 메인 섀도우 이 컬러 사각사각 단풍 밟기. 이것 봐요. 옷에 묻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씻고 와야겠어요. <laughs> 초보라 아직 못하는 게 많네요. 씻고 왔습니다. 이렇게 묻혀서 좀 털어주시고 눈 뒤쪽에서 시작해서 앞쪽으로 끌어와줍니다. 옆쪽으로 끌어와줄 때 아까 올렸던 기본 베이스 섀도우 넘어가지 않도록 잘 그라데이션 해주시고 조금만 더 묻혀서 언더에도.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진하거든요? 근데 이게 햇빛이 세서 조금 날아가네요. 그 다음에 좀 납작한 브러쉬 사용해서 한 번 더 똑같은 컬러 눈 끝쪽에 쌍꺼풀 라인 안쪽에 조금만 발라주세요. 제가 눈이 동그래서 눈 끝쪽을 연장시켜주면 눈이 길어 보이면서 동그란 눈을 조금 보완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앞뒤로 넓혀주는 편이에요. 가로로. 그 다음에 휴지에 한번 털어내고 마지막으로 이 컬러 말린 단풍 마찬가지로 그 위에 한 번 더 쌓아줍니다. 쌓았으면 남은 양으로 삼각존도 한번 쓸어줍니다. 눈 위쪽만 진하면은 언더랑 너무 분리돼 보여서 <clears throat> 좀 이상해요. 그래서 같은 컬러로 삼각존만큼이라도 맞춰주는 게 좋아요. 기본 섀도우 바를 때 사용했던 브러쉬로 한 번씩 정리해줍니다. 그 다음에 펄 올려줄게요. 펄은 이거 울긋불긋 단풍놀이 손에 묻혀서 눈 위쪽에, 눈 가운데에 발라주시고 그다음에 눈 밑에는 이거 우수수 낙엽발 아니지, 가을 감성 충전 컬러로 눈 밑, 그리고 눈 여기 앞쪽에 같이 발라줍니다. 진짜 예뻐요. 이게 보이시려나? 이렇게 섀도우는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뷰러 사용해서 속눈썹 집어줍니다.
다음에 아이라이너. 똑같은 제품. 점막 채워줬고 그다음에 이것도 똑같은 제품이에요. 손거울 안 보고 그릴 수 있을까요? 전 할 수 있습니다. 데일리니까 조금 짧게 한 이 정도까지만 그려줄게요. 아이라인 그려줬고요. 다음에 마스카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오늘 <clears throat> 이 컬러 바를 거예요. 좀 가을가을한 말린 장미 컬러의 마스카라입니다. 오늘 섀도우 컬러 컨셉에 맞게. 제가 까먹고 있었어요. 아까 컨실러 피팅을 해줬는데 엄청 피팅됐을 것 같아. 피팅 시켜놨던 거 펴줬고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 끝났고 블러셔. 블러셔는 이건 제 패션이에요. 블러셔는 제가 자주 쓰는 거. 이거. 얘가 잘 보면은 펄이 조금 있어요. 내장된 브러쉬로 아이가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자기 얼굴 윤곽에 맞게 그냥 발라주기만 합니다. 그 다음에 립. 이렇게 뭔가 빼먹은 것 같죠? 립 아까 립밤 발라준 거 이마에서 한번 제거해주시고 면봉으로 닦아줍니다. 립은 이거 두 개 사용할 겁니다. 얘는 롬앤 거고요. 이 컬러예요. 입술의 베이스로. 얘 다 썼어요. 더 이상 안 올라가. 이게 끝입니다.
손으로 살짝 살짝 펴줍니다. 손으로 펴준 다음에 입술 주변을 이렇게 톡톡톡톡 쳐주면은 살짝 번진 느낌이 나거든요. 그럼 되게 예뻐요. 오늘 메이크업 여기서 끝입니다. 저는 오늘도 옷을 갈아입고 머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데일리 메이크업이니까 근데 데일리 메이크업 치고 조금 진하게 된 것 같긴 해요. 이 목걸이 해줬어요. 이거 세모 펜던트, 이거 제가 되게 자주 이용하는 목걸이에요. 이거 아마 마리오에서 샀어요. 마리오 맞나? 아무튼 거기서 샀고요. 이건 선물 받은 거라서 잘 모르겠어요. 오늘은 영하 10도니까 목도리 이 컬러 해줄 거고요. 오늘 가을가을한 메이크업이니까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 해줄 겁니다. 그리고 아이보리 색상 목티 입었고요. 바지는 이 바지 입었어요. 코듀로이 팬츠인데 <clears throat> 무아무아 거예요. 아, 여기 무아무아 써져 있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안녕!